안녕하세요. 전 학생의사 심민준입니다. 환자분 성함과 나이, 환자번호 어떻게 되시나요?
67세 김고신 11234입니다.
네, 확인했습니다. 오늘 오시느라 수고가 많으셨습니다. 어디가 불편하셔서 오셨나요?
소변에서 피가 나와서 왔습니다.
소변에서 피가 나오셨다고요? 혹시 다른 불편한 곳은 없나요?
없습니다.
지금부터 그럼 소변에서 피가 나는 것에 대해서 10분간 진료를 볼 건데 괜찮으시겠어요?
네.
진료 중이라도 이제 불편한 점이 있으시면 말씀을 해주세요.
네.
네, 언제부터 소변에서 피가 나왔나요?
오늘 아침부터 그랬습니다.
오늘 아침이요? 오늘 하루 종일 그랬나요?
예. 소변을 8번 정도 봤는데 모두 피가 섞여 있었어요.
소변 8번 보셨는데 그럼 전에는 소변에 피가 섞여 나온 적이 있었나요?
아니요, 처음입니다.
처음이고 소변의 양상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여쭤볼게요. 소변의 색깔이나 냄새는 어땠나요?
어, 색깔은 선홍색이었고 냄새는 별로 차이가 없었습니다.
아, 냄새는 정상적이었고요. 소변에서 거품은 많지 않았나요?
아니, 거품은 없었습니다.
그러면 소변을 보는 초반에 피가 섞여 나왔나요? 아니면 후반에 섞여 나왔나요?
보는 내내 그랬어요.
아, 보는 내내요. 동반되는 다른 증상에 대해서도 여쭤보겠습니다. 혹시 열이 난다거나 으슬으슬 춥거나 하진 않았나요?
네, 그런 건 없었어요.
없었고요. 피로하시다거나 최근에 체중 변화가 있진 않았나요?
네, 그런 것도 없었어요.
몸이 붓는다거나 입맛이 변하진 않았나요?
네, 없었어요.
혹시 소변을 하루에 얼마나 자주 보시나요?
8번에서 10번 정도 보죠.
음, 그럼 혹시 소변을 못 참겠어서 막 화장실로 바로 뛰어갔어야 되는 경우가 있었나요?
아니요.
그럼 혹시 밤에 소변을 보고 싶어서 잠에서 깨서 소변을 본 적이 있나요?
아니요.
그런 적도 없고. 소변을 보실 때 아픈 적이 있었나요?
아니요.
그러면 소변을 보려고 했을 때 소변이 나오기까지 시간이 오래 걸린 적이 있었나요?
아니요.
소변을 볼 때, 중간에 소변이 끊긴다거나 하진 않았나요?
네, 좀 가는 줄기인데 좀 끊기기도 했어요.
가는 중인데 끊기고. 혹시 복부에 힘을 줘서 배뇨를 하시진 않나요?
아니요.
그러지도 않고. 소변이 좀 남아있는 느낌은 안 드시나요?
좀 그래요.
음, 옆구리 통증은 있나요?
네, 오른쪽이 하루 전부터 아파요.
아프다고 하셨는데 보통 전혀 안 아픈 걸 0점? 가장 아픈 걸 10점이라고 했을 때 환자분 통증이 어느 정도인가요?
7점.
7점 정도요? 많이 아프셨겠습니다. 혹시 몸에 멍이 생기진 않나요?
네, 몸은 안 생겨요.
이건 환자분과 같은 증상을 가진 환자들에게 모두 질문을 드려야 되는 건데요. 너무 부끄러워하지 마시고요. 혹시 생식기가 가렵거나 통증이 있진 않나요?
네.
없다는 말씀이시죠?
네.
혹시 요도에서 분비물이 나오진 않나요?
네, 안 나옵니다.
네, 환자분의 증상을 요약하면 이제 오늘 아침부터 하루 종일 소변에서 피가 섞여 나왔습니다. 소변을 하루 8번에서 10번씩 자주 보러 가고 싶고 이제 소변을 본 후에도 남아있는 느낌이 있습니다. 그 외에 하루 전에 심각한 옆구리 통증이 있었는데 맞습니까?
네.
네, 이제 다른 거에 대해서 좀 더 여쭤볼게요. 건강검진 받으신 적 있어요?
네, 5년 전에 받았는데 고혈압이 있었습니다.
고혈압이 있으셨고 고혈압은 언제 진단받으셨어요?
네, 진단받은 거는 10년 전에 받았습니다.
아, 10년이요. 복용하고 계신 약물이 있나요?
네, 혈압약 먹고 있습니다.
혈압약. 혹시 결핵약이나 항응고제를 드시진 않나요?
네, 안 먹고 있어요.
술, 담배 하시나요?
담배는 안 하고 술은 일주일에 소주 석 잔 정도 마시고 있습니다.
일주일에 술 그럼 커피는 드시나요?
아니요.
실례가 되지 않는다면 환자분의 직업이 뭔지 알 수 있을까요?
회사원입니다.
있습니다. 가족분들 중에 콩팥 질환이나 비뇨기계 질환을 앓고 계시는 분이 계신가요?
아니요.
없고요. 혹시 이전에 복부나 요도를 다친 경험이 있으신가요?
아니요.
그런 적도 없고. 당뇨나 간염이 있으신가요?
아니요.
앓으셨던 적은 있나요?
아니요.
결핵은 앓거나 앓으셨던 적이 있나요?
아니요.
네, 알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신체 진찰을 해볼 건데 활력징후 먼저 확인하겠습니다. 혈압 145에 100mm머큐리, 맥박은 분당 75회, 호흡은 분당 20회, 체온은 36.5도씨로 혈압이 높습니다. 이제부터 신체 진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기 침대에 누워주시겠어요? 손 소독했습니다. 네, 환자분 바지를 좀 걷어올려도 될까요?
네.
오목 부종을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목 부종은 확인되지 않았습니다. 이제 환자분 무릎을 좀 굽혀주시고 하의를 치골상까지, 상의를 명치 위까지, 명치 아래까지 내려주십시오. 시진부터 하도록 하겠습니다. 청진을 하도록 할 건데 좀 차가울 수 있습니다. 혹시 배가 아프신 곳이 따로 있나요?
아니요.
이제 타진과 촉진을 할 건데 아프시면 말씀을 해주세요.
네.
이제 얕은 촉진하겠습니다. 깊은 촉진하겠습니다.
네, 이젠 환자분 다리를 펴시고 상체를 들어 올려 보세요. 네, 제가 등을 두드릴 건데 아프시면 말씀을 해주세요.
네. 아,
오른쪽이 아프신가요?
네.
네, 이제 옷 다시 입어주시고 진료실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환자분 지금까지 수고 많으셨습니다. 이제 환자분은 지금까지 걸 요약을 해드리면 오늘 아침부터 소변을 8번에서 10번가량 봤는데 소변에서 피가 섞여 나왔습니다. 그 외에도 빈뇨감이나 잔뇨감, 그리고 요 끊김이 있습니다. 또한 하루 전부터 오른쪽 옆구리가 아팠습니다. 이를 통해 가장 의심이 되는 질환은 콩팥 결석입니다.
콩팥 결석이 뭔가요?
콩팥에 여러 가지 원인으로 돌이 생겨서 소변으로 내려가는 길이 막히는 질환입니다. 발열이나 구토 등의 증상은 없어서 콩팥의 감염 가능성은 떨어지지만 갈비 척추 압통 검사에서 양성이 나오므로 이를 감별할 필요가 있습니다. 따라서 혈액 검사와 소변 검사, 그리고 콩팥 요관, 방광, 단순 촬영술이 필요합니다.
네, 그럼 치료는 어떻게 하나요?
만약 콩팥 결석으로 진단이 된다면 콩팥 결석의 크기에 따라 치료가 달라지는데 5mm 미만의 작은 결석의 경우에는 충분한 수분 섭취와 이뇨제를 통해서 치료가 가능하고요. 5mm 이상으로 크기가 클 경우에는 초음파로 부수거나 또는 수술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제가 따로 뭐 할 수 있는 건 없나요?
평소에 물을 충분히 드시고 또 소금기가 있는 음식이나 단백질은 줄이셔야 합니다. 칼슘은 줄이지 않으셔도 됩니다. 혹시 더 궁금하신 점이 있나요?
아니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